법원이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특검의 영장 청구를 기각한 것은 민의와 동떨어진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많은 국민들은 왜 사법부의 재벌 잡는 그물망은 넓고 서민 잡는 그물망은 촘촘한 것인지, 그리고 왜 두 개의 그물망이 서로 달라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칠 년간 근무했던 버스 회사에서 단돈 이천사백 원을 빼고 입금했다며 횡령 혐의로 해임당한 버스 기사에게 법원은 해임이 정당하다 판결했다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법원이 <clears throat> 영장 판단을 함에 있어서는 증거인멸 여부가 가장 핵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검이 확보한 메모에는 증거인멸을 시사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박상진 사장이 정유라에 대한 승마 지원 대책 회의를 하면서 지난해 구월 이십칠일 명마 중에 명마인 비타나를 구입해 주면서 삼성 측에서 최순실 일가에게 풀배팅을 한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독일 이민을 준비 중인 최순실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까지 지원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면서 말미에는 정권이 바뀌면 검찰 수사에 대비해야 한다라는 메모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은 풀배팅을 해주는데 향후에 수사를 대비한 조치도 취해야 된다, 증거인멸도 각오한다, 그런 것이 담긴 메모인 것입니다. 이런 것을 눈을 감고 법원은 이재용 회장의 주거 불편을 운운하면서 영장을 기각해버렸으니 아마도 국민의 분노는 엄청 인내의 한계를 넘어설 것 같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본질은 정경유착입니다. 그 본질은 재벌의 사적 이익을 위한 공적 권력의 사사로운 이용이었다는 것인데, 법원의 영장 기각으로 삼성의 죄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국민의 재벌 개혁 요구가 줄어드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이럴수록 더 재벌 개혁 요구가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검은 오직 국민의 명령에 따라 적폐 청산의 본령인 정경유착을 단죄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김기춘 전 비서실장과 조윤선 장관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열립니다. 조윤선 장관은 문학의 블랙리스트를 주도했을 뿐만 아니라 어버이연합 등 보수단체를 동원한 세월호 반대 집회 등 관제데모를 주도한 혐의도 특검에 의해 드러났습니다. 촉망받던 젊은 정치인이 권력의 하수인으로 전락해 인면수심의 공작정치에 앞장서고도 모르쇠로 꾸준히 일관해 왔다는 것은 대단히 서글픈 일입니다. 법원은 김기춘, 조윤선의 반헌법적 행위를 단죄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구속영장을 발부해야 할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이제 구제불능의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인명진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을 징계하지 않고 오히려 보호해야 한다. 국민적 분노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인간적 의리로 도저히 징계를 할 수 없다라고도 했습니다. 참 납득하기 어려운 발언입니다. 아직까지 아무런 반성도 없이 궤변과 거짓말로 버티고 있는 대통령의 발상과 도대체 무엇이 다른지, 대통령과 일심동체인지 묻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인명진 위원장이 친박 원조들을 내쫓고 자신이 뉴 친박을 하겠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새누리당을 살리겠다 들어와서 결국은 국민에게 두 번 버림받는 정당으로 만들겠다면 어쩔 수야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공당으로서 취해야 할 당연한 책무이자 도리, 도리는 개인의 의리 문제가 아니라 정당으로서의 책임지는 자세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이면 미국의 제사십오 대 대통령 취임식이 열립니다. 트럼프 새 대통령이 취임하는데 취임을 환영하면서 한미동맹은 그 어느 때보다 더욱 공고하게 유지되어야 할 것임을 강조합니다. 북핵 위협과 동북아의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한미 양국이 쌓아온 선린 우호의 관계를 토대로 한반도 평화를 위한 공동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는 양국 경제 모두에 긍정적인 효과를 갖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수치로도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도 한미 간 전략적인 동반자 관계가 지속되기를 기대합니다.